안녕하세요. 또유다육입니다.
또유다육 판매 영상. 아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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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그거 마지막에 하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laughs> 자, 첫 번째 아이 달맞이입니다.
아유, 주책이요. 아이. 예, 달맞이 군생이지요?
네.
이거 파헤쳐 봤어?
안 해봤죠?
이 자연군생이요. 적신군생이요, 이거? 어?
몰라요. 어디 파헤쳐 볼 거야?
아유, 나, 야, 안 돼. 안 돼.
<laughs> 떨어지면 어떡해. <laughs>
아이고, 큰일 나. 이거 그냥, 자, 그냥 달맞이 군생, 이렇게야.
네, 달맞이 군생.
<laughs> 이, 아우, 이렇게 물 이쁘게 들지? 응?
네, 뒤가 핑크핑크하게 라인이 물이 드네요.
응. 응. 그렇지. 라인, 이게 더 진하게, 여기도 더 진하게 물들어.
음. 네.
저기 묵은 애들 있는데 진짜 예뻐, 얘. 달맞이.
그래요?
응, 달맞이 삼 두 이상 군생.
네.
아유, 여기 사도 있네.
<laughs> 아, 사두는 하나밖에 없어서.
<laughs> 자, 그래요.
아이, 난 몰라. <laughs>
아유, 사이즈. 자, 구 센티미터.
사이즈 구 센티미터,
응, 팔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laughs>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뭐, 왜, 아유, 얘 왜 그런디야? 응, 응.
어, 팔 센티미터. 음.
그래요. 달맞이 군생. 자,
저희 매장에서 팔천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요, 콩지 팥지.
콩지, 팥지.
아유, 그래.
<laughs>
콩지 팥지. 아유, 나 콩지 팥지. 아유.
엄마 콩지예요. 제가 팥지 할게요.
예?
<laughs>
어, 왜 네 맘대로 정해는겨, 그래?
팥지 할 거예요? <laughs>
아이고, 그게 무엇이 중이야. 이뻐.
콩지 팥지?
예. 이쁘지, 이뻐, 이뻐.
네. 이뻐요.
응. 아, 얘도 명품 창이야. 이거 조금 가격대 있었는데 많이 내렸더라. 이?
아이, 그럼요.
예, 요런 사이즈는 키울만 하지. 베란다에서.
딱 좋죠. 음.
예, 그리고 잎장이 통통하니 짧어. 특징이. 그리고 또 요, 거, 여기 조금 더 이렇게 검붉게 물이 들지, 여기가.
건불게. 아, 여기가.
응, 응. 다 진하게.
어, 그렇네요.
이 팥죽 색깔. 그리고 팥, 팥죽.
네. <laughs> 팥죽 좋아하잖아요.
<laughs> 팥죽. 호박죽도 좋아야.
안 좋아하는 게 어딨어.
응, 다 좋아. 다육이가 다 이쁘듯이 먹는 건 다 좋아.
<laughs>
야, 사이즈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응, 통통하니 잎장이 통통하고 짧아요. 응?
콩지 팥지?
그리고, 응.
어, 뭐 할 얘기 있어요?
아니요, 말씀하셔.
<laughs> 콩지 팥지?
아, 여기 마사가 껴가지고 여기, 여기, 여기.
예. 아.
아유, 참. 이,
콩지 팥지 저희 매장에서 이만 사천 원입니다. 뭐.
이, 아니, 부르려고.
<laughs> 아, 부르려고 준비 중이었어요?
<laughs> 이 마사 부르려고.
응. 빼, 빼.
응, 응, 됐어.
응. 네.
응.
요 아이. 제옥. 어디 가셨어? 아, 뭐 하셔?
<laughs>
<laughs> 뭐해? 뭐.
아유, 흙 좀 불었슈.
네, 제옥입니다.
응, 제옥. 아유, 왕대빵 제옥이요. 그냥 큰 사이즈. 그치? 이거 분지했어. 이거 한 번 분지했지, 또 분지했지, 또 분지했지. 세 번을 했잖아. 이렇게.
계속 계속 하잖아요, 근데.
예, 계속 계속 했지. 예, 제옥 매장에서 사천 원이에요. 이 사이즈 한번 좀 해볼까?
<laughs> 이거 어떻게 재드려야 되지?
<laughs> 이렇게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좀 넘네.
오 센티미터? 네.
왕대빵이요. 그치? 이거 봐.
오 센티미터?
응. 꽃은 다 졌지?
네, 코스타 졌어요.
예. 자, 제옥 사천 원이고 얘는 자제옥.
아, 자제옥 색깔 봐라.
얘도 지금 분지했네요.
그렇죠? 응, 응, 그래.
얘도 했고, 얘도 했고.
응. 아, 뭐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찍어줄게?
<laughs>
아이, 해지마, 해지마. 자제옥도 저희 매장에서 사천 원. 그리고 아유, 이거 우레기가 구해줘, 구해줘요.
그리고
나 저기 이모 있는 거 구해줘, 구해줘. 동글 동글하고 귀여운 거. 걔가 금형이요. 꽃이 진짜 예뻐. 꽃 여기 피고 졌죠?
네, 졌어요.
예, 여기는 요거 씨방도 이렇게 이렇게 맺혀 있다. 이렇게.
발음 잘해요.
응. 아이, 그래요.
<laughs>
아유, 이 씨방.
네. <laughs>
<laughs> 여기 맺혀 있시?
네.
예.
금형 저희 매장에서 오천 원입니다.
응. 예. 아유, 사진 찍어 놓은 것도 있는데 꽃 핀 거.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여기 영상에 넣어볼까요?
어. 사진 첨부 그 할 수 있어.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 꽃이 얘를 다 가린다.
아, 진짜요?
예. 금양 저희 매장에서 오천 원이에요.
제가 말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이고.
자, 요 아이 연지곤지.
연지곤지 찍고 새색시 시집 가요. 얘 연지곤지 얼마나 예쁜지 몰라.
<laughs> 어디 가요?
예?
연지곤지 요거는 끝라인에 물이 들거든요. 근데 물이 들면 엄청 이뻐요.
아니, 끝라인만 드는 게 아니지.
아니, 끝라인에 좀 위주로 들죠.
이렇게. 아, 그렇지, 그렇지.
음, 그쵸?
이렇게, 이렇게.
끝라인 위주로 들죠.
물이 이렇게 들어.
요렇게.
더 진하게 들지, 이제.
네.
음.
이게 손, 손톱 끝에만 이렇게 들잖아요.
맞아. 더 진해지.
더 진하게.
그렇지. 이쁘잖아.
지금도 살짝 물 들어가고 있어요.
어, 소품이에요. 사이즈는 작아요. 오 센티미터 조금씩 넘어. 이거 봐, 이렇게, 그지?
네.
오 센티미터 조금씩 넘어. 그러네. 육 센티미터 되는 애들도 있고.
네.
자, 응.
연지곤지 저희 매장에서 오천 원입니다.
그래요. 오천 원. 좋다, 그래요.
<laughs> 자, 이 아이 리틀잼입니다.
좋아. 그렇지, 그렇지. 리틀 잼.
네, 리틀잼.
리틀 잼 이뻐. 화분에다가 그냥 한가득 심어놓으면 얘가 속 안에서 자구가 자구가 계속 나오면서 그냥 화분 가득 찬다.
어, 그래요?
예, 근데 가득 찬 건 다 팔고 이런 거밖에 안 남았어.
<laughs>
<laughs> 이렇게 꽃도 이뻐.
네, 노란 꽃이네요.
예, 예.
지금 다 꽃대 물었죠?
그럼 이게 다 꽃대인디.
네, 다 꽃인데요?
아니 이게 한 이게 하나 뿌리가 붙어있나 좀 한번 보는.
한 몸인지 보려고요?
어, 야, 아유, 한 몸이네.
자.
이거 봐.
어, 한 몸이다.
응. 어우, 응.
근데 이거 털어서 갈 거 아니잖아요.
아니, 털어서 거기다가 이렇게 쏙 가야지, 이렇게.
그래요?
알갱이 안 떨어지게. 포트째 못 가. 포트째 가면은 흙 여기서 이렇게 여기 흙 다 쏟아지지.
네.
이렇게 하면 여기 다 마무리 져야 되는데.
아, 그런가요?
응.
뽑아서 꽁꽁 싸매서 보내면 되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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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흙 안 떨어지게.
그렇게 가야지.
리틀잼!
응. 리틀 잼. 저희 매장에, 응.
저희 매장에서 삼천 원입니다.
예, 근데 얘 한 몸이네. 이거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놓으면 이쁘겠다, 야.
그니까 이거 한번 분갈이 하는 거를 보여드릴까요?
예. 야, 뭐, 야, 그래.
예. <laughs> 네, 리틀잼 사이즈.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자, 사이즈. 음, 사이즈는 뭐 십 센티미터 나오는 애도 있고 구 센티미터 나오는 애들도 있고 다 지맘이요, 지멋대로요.
음, 네.
리틀 잼 삼천 원이에요.
자, 요 아이 <laughs> 온슬로우입니다.
아유, 꽃이 꺾였네. 이제 꺾어야 돼. 꺾어야 해요. 이런 거는 예, 온슬로우 요렇게.
뭐하시오?
아니, 꽃대 이렇게 빼는겨.
아, 꽃대.
음.
온슬로우 굳어지면 엄청 이쁜 거 알죠?
그래요. 너 봤어?
아, 저 봤죠?
이, 아, 진짜 이쁘지 얘가.
진짜 이쁘죠?
어, 아주 더 아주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왜 요 물들면은 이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야. 예? <laughs>
<laughs> 뭐 어떻게 한다고?
에? 뭘 어떻게, 이 물든 것 좀 갖고 와봐?
물들면 이쁘고? 있어요?
아니, 다 팔았나?
다 팔았나?
<laughs>
<laughs> 다 팔았어요. 달궈진 것도 다 팔렸고.
온슬로우 얘가 달궈야지 예뻐.
네, 달궈지면 진짜 예뻐요.
어, 지금 뭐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네 사이즈는.
네.
근데 지금 요거 봐봐. 요 라인 물들지. 그래도 더 달궈줘야 돼. 잎당도 짧아지고.
입당도? <laughs> 입당도? 네, 입당도.
아우, 얘는 그런 거, 그런 거 만든나 봐.
<laughs>
어? 내가 말 실수 뭐 해나 이고만 그냥 옆에서 있나 보다.
아. <laughs>
어? 어? 잎장도 짧아지고, 어?
네.
물도 여기 아주 그냥 진짜 이쁘게 들어.
그래요.
어. 아우, 놀놀이하다는 표현 그런 거.
네, 근데 물들면 진짜 이뻤어요, 이거.
그치, 너 봤지?
네, 저 봤어요.
그래요. 너랑 나랑만 하는 거 아니지? <laughs>
<laughs> 온슬로우 저희 매장에서 삼천 원입니다. 자, 요 아이 큐티핑거입니다.
음, 큐티핑거.
이 <laughs> 뭐해, 큐티핑거.
예. <laughs> 큐티핑거.
핑크색으로 지금 물들고 있어요.
군생. 그렇지. 음, 자연군생이요.
자연군생입니다.
그래요. 이쁘지로 키웠나 그냥. 아니 근데 이렇게 저기 목질화로 얘도 크긴 크는데 아직 조금 예리예리해.
네.
목질화는 아직 안 됐어. 근데 요 잎장 요거 요렇게 요렇게 떨어지지.
네.
어?
네, 떨어져요.
어, 그래가지고 잎꽂이하고 요거 대 보이게끔, 어?
네.
이렇게 대. 이렇게. 그래야지 요게 나무 목질화가 되지. 그래 이뻐.
어.
이렇게 해서 꽁 심어 놓으면 돼. 이렇게.
여수같이?
응, 여수같이.
음.
여시같이 이렇게 꽁 맞게 심어 놓으면 돼. 얘 큐티핑거 이뻐. 그지? 베이비 핑거도 있는데 큐티핑거 얘는 이렇게 이거 봐봐. 요거 분.
어, 분기가 있네요.
음, 분기가 살짝 있지? 내가 한번 건드려 봤어.
어.
구독자님들 한번 보라고.
<laughs>
<laughs> 분기가 조금 있어. 있고, 아, 얘 이거 어째? 아, 이쁘다.
네, 큐티핑거 저희 매장에서 오천 원입니다.
아우, 세상에. 응.
아, 요 아이 레티지아입니다.
응, 내가 여기 흙 다 털어봤는데 이게 하나씩 하나씩 각몸이야. 구, 이거 붙어 있는 게 아니야.
아, 다 떨어진 몸이에요?
응, 떨어진 몸이더라고.
아, 분생이 아니라는 거죠?
응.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여수 같은 물에 <laughs> 심어놓으면 돼.
<laughs> 그럼 모아서 합식하면 되죠.
그럼 이렇게 해서 심으면 되지 뭐.
네, 레티지아 이쁜 거 다들 아시죠?
그지? 그래요.
네.
아유, 잘 자라잖아.
레티지아 저희 매장에서 <laughs> 아니, 나 가격 얘기하려고 하는데 왜 그래요?
이게 더 빨갛게 물들어. <laughs>
훅 들어오시네.
예, 그래요.
레티지아 저희 매장에서 삼천 원입니다. 자, 요 아이 아르제.
아르제? 아이고, 그럼 아르제 이쁜 거 다 알지 뭐.
어, 아르제 너무 이쁘죠?
근데 아직 물 더 들어야 돼. 물 더 들으면 잎장도 짧아져야 되고 아주 그냥 더 여기 그냥 아주 핑크핑크하게 그냥 물 빨갛게 막 이렇게 들여야 돼.
음, 더 들어야 돼. 맞아요.
아르제 군생. 아우, 물을 너무 많이 먹었어. 아우, 예.
그래요? 자구들 많이 나오죠, 근데.
아까 봤지? 아르제 묵은둥이.
어, 목대로 큰 거 봤어요.
아까 손님이 어.
어.
근데 얘가 그렇게 예쁘다? 걔 얘랑 걔랑 똑같은 애냐고. 그지?
그니까 좀 다른 애 같아.
어, 아르제 군생. 저희 매장에서 얼마요?
<laughs> 아르제 저희 매장에서 육천 원입니다.
얼마요? 어, 근데 군생이요. 얼굴수 많은 애들부터 선별해서 나갈게요. 자, 한번 이거 이렇게 받아보시고 이렇게 달구면서 물 들어가는 모습도 한번 지켜보셔.
네.
이쁘잖아요. 여기 지금 물 잘 들어가고 있네.
네.
뭐요? <laughs>
<laughs> 가격 먼저 얘기하지 말라고.
아니, 내가 설명이 다 끝난 다음에 가격을 말씀드려야지. 아, 이래나 저래나 뭐 어떠냐.
<laughs>
아르제 군생.
저희 매장에서 육천 원입니다.
아우, 물 잘 들었다.
에코라떼입니다. 너무 이쁘다.
응, 층수도 봐봐. 그지?
엄청 높아요.
어, 이거 아우 조금 더 달궈줘야 되겠네. <laughs> 예?
<laughs>
아우, 조금 더 달궈줘야 돼. 그럼 얘 라인으로 더 진하게 물들어 이렇게. 메아리. 아이고, 메아리.
네, 메아리는 요거고요.
<laughs> 에코라떼. 이 라떼.
에코라떼입니다.
좋지, 라떼.
라떼, 라떼.
응, 라떼. 응, 라떼 뭔 줄 알지?
어, 라떼, 라떼.
응, 육, 응, 그렇지.
<laughs> 아, 몰라.
해야지. 라떼, 라떼.
<laughs>
아이, 참. 사이즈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에코라떼 저희 매장에서 오천 원입니다.
응, 응.
자, 로망.
그렇지. 아유, 로망.
어, 이거 진짜 이쁘다.
이쁘지?
네.
이두 군생? 다 이두네, 뭘.
이두 군생.
그지?
네.
로망 이두 군생.
다 이두예요?
사이즈는, 예, 다 이두예요. 칠 센티미터. 뭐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네요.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음.
야, 그렇게 나와요. 로망 군생. 예, 로망 진짜 요거. 요거 달궈지긴 달궈졌어. 물도. 아우, 땅땅하다. 아우.
손도 부셔져.
이?
살살 만져.
알았어. 내가 지금 알았어.
<laughs>
내가 살살 해는겨. 야, 야. 응.
로망 저희 매장에서 오천 원입니다.
얼굴이 너무 커서 이거 막 떨어뜨려 놔야 돼. 이거 뭐 입장 다쳐.
그러게요. <laughs> 네, 밥은 많아요.
그지? 얼굴 다 많어. 예, 얘가 달궈지면은 어? 더 입장 짧아지고 더 라인 물들고 아주 그냥 얘가 땅땅해져.
네.
실루엣이나 뭐 이런 느낌이 나지.
어, 네.
핑크팁스가. 예?
<laughs> 아니, 거꾸로 들었어요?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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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laughs>
자, 사이즈 뭐 십삼 센티미터 막 이렇게 나온다?
십 센티미터.
이거 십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나오는데 얼굴 여기 봐봐.
음.
얼굴 이렇게 몇 도요? 오 도 이상이요?
오 도 이상 같, 오 도 이상.
그러네. 어우, 야, 군생이요 이거.
네, 오 도 이상입니다.
실루엣 이거 적신 군생은 군생이요. <laughs> 핑크팁스 군생.
네. <laughs> <laughs> 어, 헷갈릴 수 있어요. 핑크팁스.
응.
저희 매장에서 육천 원입니다. 꽃잎 비치우리대.
물 잘 들었다. 그지? 달궈졌어.
네.
적심 군생이긴 군생인데 아주 달궈졌어요. 아주 그냥 모양새가 적심 자국, 예, 모양새가 요 적심 자국만 안 보이면 딱 좋아.
모양새가? <laughs> 네.
이런 거 안 보이는 애들로 이렇게 위주로 보내드려야지. 이렇게.
깊게 심으면 되죠.
아, 얘, 얘 깊게 심으면 적심 이거 봐라. 얼굴이 묻히지.
<laughs>
그러니까 요걸 조금 더 잘라야 돼. 이거 봐. 적심 자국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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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좀 더 잘라내고.
어, 그거를 이렇게 어 가위로, 칼이든 가위로 얘네처럼 이렇게.
음, 이해했어요. 네.
응, 요렇게 내가 여기다가 심어놔 봤지. 이렇게.
어, 귀엽게 심으셨네요.
응. 응?
귀엽게 심으셨어요? <laughs> 칭찬 원해서 가지고 온 거 아니에요?
그려? 그려?
<laughs>
<laughs> 둥근잎 비치우리대 사두 이상 적심 군생이에요. 얼굴 반 많은 애들로 위주로 골라서 나가야지 뭐. 이거 아유, 팔?
사이즈?
예, 사이즈.
네.
아니, 사이즈가 뭔 필요 있어. 사두 이상, 삼두 이상 군생, 사두 이상 드려야 돼.
<laughs> 둥근잎 비치우리대 저희 매장에서 팔천 원입니다.
<laughs>
자, 바로 옆에서.
응, 얘 이쁘지?
어, 이뻐요.
응? 아우, 나 홍비. 얘 홍비.
홍비.
응.
음.
응. 홍비 이뻐.
홍비 이쁘다.
아니, 이, 이뻐 아주 그냥.
네.
빨강, 빨강하니 그냥.
네.
그지? 뭐 하는겨? 응?
홍비 찍어요.
예, 그래요. 사이즈는 좋아.
<laughs> 네.
이봐. 응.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응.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나오는데 잎장이 살짝 얘가 틀어지는 이런 이렇게 웨이브 꼬듯이 이렇게 잎장이. 그지?
아, 살짝 웨이브가 들어갔네.
이 번듯하니 이런 애들은 번듯한데도 크면서 이렇게 살살 꼬인다.
네.
그리고 꽃대 때문에 꼬일 수도 있는데 그 꽃대 때문에 그런 건 아니에요.
어. <laughs>
응. 홍비. 아우, 물 잘 들었다.
홍비 저희 매장에서 팔천 원입니다. 풍금.
이름이 풍금이요. 풍금. 근데 여기 금기가 있더라고. 내가 다 살펴봤지. 이렇게 금, 어, 금기가 다 있어.
살펴봤어요? 네.
근데 왜 풍금이라고 했을까? 아유, 세상에 궁금해 죽겠네.
그러게요.
환장하겠네 그냥. 풍금 이 이두 이상.
환장하건네 그냥.
근데 금기는 다 있다?
이 두 이상. 자, 풍금.
어, 이렇게 있어. 사이즈 한번 재드려볼까?
네.
이렇게 육 센티미터 막 이렇게 나오네. 그지?
육 센티미터, 이 두.
응, 이두 이상.
이 두 이상.
근데 참 이뻐 얘.
네.
그지?
풍금 저희 매장에서 오천 원입니다.
응.
다 아시죠?
아이고야, 또 세상에 그냥 어떻게 그렇게 그냥 뚱땡이 뚱땡이요.
<laughs>
아우, 동글동글한 게 아주 그냥 잎장도 이 그지?
귀엽다. 홍등.
아주 너무 귀여워.
네.
잎장 봐라. 야, 요 봐라.
네.
이 두께도 말이요. 잎장. 아유, 이쁘다. 홍등.
아유, 예쁘다.
홍등은 잎꽂이도 잘 되고 있잖아. 어? 적심애잖아. 그러면 뽀글이도 잘 나와.
네.
이거 진짜 어린애 적심한 거거든.
네.
어린애 적심했는데 이렇게 뽀글이가 나와. 이렇게.
어.
그치? 이렇게 홍등은 조금 키워서 이렇게 적심해 보셔도 돼. 밑에 잎장 한 두 층만 남겨도 괜찮아. 나도 그렇게 행겨.
네. 여기 이 두짜리가 있네요.
응? 이 두짜리? 어, 이 두짜리 원하시면 이 두짜리 보내드리지.
<laughs>
근데 이 두짜리는 두 개밖에 없어.
네.
외두가 동글동글하니 이뻐.
<laughs>
외두가. 이거 봐라. 야, 얼마나 번듯한 이쁘냐.
외두가 이뻐요.
야, 야, 아니 잎장이 말이야. 어우, 동글동글하니 진짜 이뻐. 진짜 실물로 보면 더 이뻐.
반해요?
아, 이 뿅 반했어 내가.
<laughs> 홍등.
홍등 너한테 뿅 반했어. 아유.
홍등 저희 매장에서 육천 원입니다. 로메오.
음, 로메오 참 너 이쁘다 그래.
<laughs>
이 로메오 얘가 더 빨갛게 물들죠. 이 로메오가. 이, 이 아직 아 근데 더 빨갛게 물든다 얘?
네, 지금도 핑크핑크해요. 어, 더 빨개져요?
예, 더 빨개져. 약간 얘가 이제 로메오 요런 애들이 조금 이거 빨간 애들이 여름에 조금 약하다고 그렇게들 말씀하시잖아.
네.
근데 물을 조금 아껴주시면서 살짝 그늘에, 아이 막 그냥 떼약볕에 그냥 막 물들인다고 빨간 애 물들인다고 막 <laughs> 여름에 그렇게 하시지 말고 살짝 물을 아껴주면서 약간 그늘에 그렇게 놓으시면 얘네 무난하게 잘 커.
<laughs>
여름도 잘 나. 근데 여름에 조금 걱정스럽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근데 그런 방법도 한 가지의 방법이죠 뭐.
네.
로메오 저희 매장에서 오천 원이에요. 근데 아주 얘가 이뻐. <laughs> 얘가 이뻐.
<laughs> 아니, 이거 자 한 번만 재주세요.
그래요?
네.
그래요? 자, 사이즈 오 센티미터 조금 넘어요. 근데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층수가 낮은 층수는 또 아니야.
네.
네, 로메오.
저희 매장에서 오천 원입니다. 일렉트라.
아이고 깜짝이야.
<laughs> 일렉트라.
<laughs> 아유, 일렉트라. 이 조금 입장이 얘는 조금 로메오보다는 조금 날카로운 느낌이 들긴 들지.
네, 어, 조금.
어, 근데 얘 이쁘다.
누구요?
얘, 얘가 되게 환엽스럽네.
어, 다 이쁜데요, 저는?
색깔도 그렇고. 일렉트라도 빨개져.
네.
음, 아유 이쁘다.
일렉트라.
그래요. 아유, 종자포트에 있고요. 사이즈는 아이고 얘는 왜 이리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왜 이래.
<laughs> 사이즈는 자 오 센티미터.
<laughs>
이게 종자포트니까 사이즈 작아요. 쬐끔이야.
네.
예, 구독자님도 요거 한번 가름하시고 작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지, 작다.
작다. 일렉트라 저희 매장에서 오천 원입니다. 레드혼.
그래요. 이름 레드혼이요.
<laughs>
<laughs> 레드혼. 아이고 야 파추 색깔로.
레드혼.
야 요거 상처났다.
아이고, 여기 상처 났다.
아유 야 그럼 빼.
빼.
예, 빼야요.
네, 주세요.
아유 세상에.
레드혼.
예, 내가 마사 빼다가 찔렀나?
<laughs>
<laughs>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는 조금 앞면은 어? 이봐 이렇게 앞면은 물이 조금 덜 드는데 나오면 나올수록 이렇게 파축 색깔로 진하다.
또 팥죽색.
그리고 꼭 투톤 같아, 이?
<laughs> 네, 투톤 같아요.
그지? 예, 이뻐. 레드혼. 아유 혼신의 힘을 다해서 그냥 <laughs> 레드혼 빨갛게 물들이는겨 요놈의 새끼가.
<laughs>
아이고 이뻐.
레드혼.
이쁘지?
네, 이뻐요.
어, 잎장이 조금 길쭉길쭉한 느낌도 나고, 그지?
네.
요게 아, 파인로즈 느낌도 나고.
엥? 아닌데?
아니요? 아니 말고.
<laughs> 레드혼 저희 매장에서 사천 원입니다.
예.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작은 사이즈는 아니더라고.
네.
종자포트인데도 요렇게 재면 칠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요.
네.
네, 레드온 저희 매장에서 오천 원이에요.
<laughs> 사천 원이에요.
아이고 아이고 환장하겠네.
<laughs>
그새 천 원 또 올리는겨? 아이고 얼마라고요?
레드혼 저희 매장에서 사천 원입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라즈베리 아이스. 야, 엽성 물 잘 들었다 그래야.
자, 그쵸?
예, 이거 외도 자리 없으시면 <laughs> 이거 외도 이렇게 심어서, 그지?
<laughs>
물 아유 잘 들어가네.
음.
이거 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물 다 들어가고 있어요.
응, 그지? 아 이쁘다. 어, 얘는 또 밥도 나오네. 얘 자, 자고 잘 달기로 자를 달어.
사이즈! 잘 달기로?
음, 자, 응?
음. 잘 달기로 유명하네요.
아유, 네가 더 유명이야. 아이, 우리가 더 유명이야.
<laughs>
우리를 보려고 저 멀리서도 오셨잖아. 아이고 참나. 오 센티미터.
거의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이게 맞아.
네.
이게 이게 몇 센, 비켜봐. 이게 이렇게 <laughs> 이게 칠 센티미터 어?
어딜 비켜봐. <laughs> 네.
포트요, 이게.
음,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응. 그래요. 칠 센티미터고 포트에.
라즈베리 아이스 저희 매장에서 삼천 원입니다.
응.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이고, 다 해신겨?
<laughs>
<laughs> 구독자님들 저희 판매 영상 잘 보시고 구독
좋아요.
어떻게?
요렇게.
이 요렇게.
<laughs>
어, 손이 하트네, 하트네, 하트네. 구독자님들 행복한 날 되세요.